지금 낮인데도 불구하고 현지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죠. 여기가 정말 맛집으로 소문난 이 프라판낙의 식당인데 오늘 여기서 밥을 먹으려고 밥을 안 먹고 왔어요. 실내는 스파게티도 있네. 확실히 빠른 분들이 많이 오시는 곳이다 보니까 밥부터 먹자. 지금 어제 낮에 많이 더워가지고 돌아다니지도 못해요, 잘. 80바트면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. 저희 집 앞에 있는 그 로컬 식당도 80바트 정도 하거든요. 80바트면은 되게 สวัสดีค่ะ 위 베스트. 잠깐만. 이게 이제 팥피깽이라는 건데 태국 고추장에 저는 이제 계란 후라이 같은 경우는 두 개 정도, 두 개 정도 죽순이랑 뭐 이거 아스파라거스 같은 거, 이게 영양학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음식이거든요. 죽순 특히 이 혈압을 낮춰준다 아주 좋은.